큐티 오늘 만나 누가복음 3장 23절에서 38절 말씀. 예수님의 족보. 예수께서 가르침을 시작하실 때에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얀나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아모스요, 그 위는 나훔이요, 그 위는 에슬리요, 그 위는 낙개요, 그 위는 마앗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서머인이요, 그 위는 요섹이요, 그 위는 요다요, 그 위는 요아난이요, 그 위는 레사요, 그 위는 스룹바벨이요, 그 위는 스알디엘이요, 그 위는 네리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앗디요, 그 위는 고삼이요, 그 위는 엘마담이요, 그 위는 에르요, 그 위는 예수요, 그 위는 엘리에서요, 그 위는 요림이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시므온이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요남이요, 그 위는 엘리아김이요, 그 위는 멜레아요, 그 위는 멘나요, 그 위는 맛다다요, 그 위는 나단이요, 그 위는 다윗이요, 그 위는 이새요, 그 위는 오벳이요, 그 위는 보아스요, 그 위는 살몬이요, 그 위는 나손이요, 그 위는 아미나답이요, 그 위는 아니요, 그 위는 헤스론이요, 그 위는 베레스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야곱이요, 그 위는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함이요, 그 위는 데라요, 그 위는 나홀이요, 그 위는 스룩이요, 그 위는 르우요, 그 위는 벨렉이요, 그 위는 헤버요, 그 위는 살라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아박삿이요, 그 위는 셈이요, 그 위는 노아요, 그 위는 레멕이요, 그 위는 므두셀라요, 그 위는 에녹이요, 그 위는 야렛이요, 그 위는 마할랄렐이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누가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 당시 역사적 환경으로 시작해 하나님의 천사가 지상으로 와서 메시아의 길을 예비할 세례 요한의 탄생과 마리아가 성령의 잉태로 예수님을 낳으실 것을 예고했다고 기록했습니다. 천사의 말씀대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탄생하셨고 천사들로부터 소식을 들은 목자들은 아기 예수가 누워있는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가 메시아임을 증언했습니다. 난지 8일이 돼 정결 예식을 하러 성전에 가서 평생을 메시아를 기다려온 시므온과 안나를 만났고 안나는 여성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아기 예수가 메시아임을 선포했습니다. 예수님은 12살 되었을 때 예루살렘 성전에 방문했고 그 후 30세쯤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메시아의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탄생부터 세례까지를 기록한 후 이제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세상의 혈통을 통해 사람으로 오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누가복음과 마태복음의 족보는 기록하는 방법은 다소 다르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라는 사실을 더 확실히 믿도록 하기 위해 기록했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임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이 예언자들을 통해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이라는 사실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다윗과 맺은 영원한 언약의 성취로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이로써 예수님이 거짓 메시아가 아닌 구약 성경에서 예언한 참 메시아이심을 증명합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을 온 인류와 관계 맺고 있습니다. 메시아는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가 아닌 온 인류를 위해 오신 분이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 아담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아담의 후손인 온 인류를 구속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모든 민족을 섬기는 메시아로 오셨음을 말씀합니다. 사랑의 주님, 모든 민족을 구속하기 위해 이 세상에 사람으로 오셨던 주님을 사랑하며 찬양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늘 기억하며 감사하고 기쁘게 살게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